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투수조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투수는 누가 있느냐 보다 중요한 게 올라오는 선수의 제구가 얼마나 잘 잡혀 있느냐가 중요하죠. 사실 이제 이름값으로 야구하는 시기는 지났고 올라오면 바로 표시가 납니다. 한 이닝만 던지는 거 봐도 기본적인 제구가 어느 정도 잡혀 있는 상태에서 1군에 올라왔는지, 아니면 그냥 윽박 지르고 일단 뭐 아니면 도식으로 던지는지 한 이닝 뭐 한 두 경기 정도만 보면 약간 각이 나오거든요. 지금 현재 우리 선발이 뷰케, 수아, 원태인, 백정의 나가리, 그리고 한 명이 허윤동 정도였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5선발의 이름을 떠올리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것 자체가 부족하다는 거죠. 원래 동재가 시즌 초반엔 잘 던졌었는데 약간 구위가 떨어진 것 같고, 그리고 그 시즌 말미에 올라와서 동재가 던졌던 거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고 있을 때 그렇게 올라와서 굳이 그 공을 그렇게 던졌어야 되는지 저는 이거 벌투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왜 선발 수업도 아니고 그 장면은 개인적으로는 교육이나 그런 느낌보단 왜 저런 운영을 하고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었어요. 지금 우리 투수들이 올라오는 선수들 보면 기본적인 하드웨어는 굉장히 좋아요. 윤동이가 조금 말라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하체랑 보면은 괜찮고, 좌승현, 우승현 다, 그 다음에 동재, 문재익이, 홍정우, 임대한은 그닥이고, 이재익, 이런 선수들 올라오는 면면을 보면 아, 몸은 확실히 하드웨어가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게 외형적으로 보이는 하드웨어하고 그 선수들의 체력적인 내구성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쉽게 예를 들면 UFC에서 오브레임이 겉으로 보기에는 엄청 하드웨어가 좋아 보이지만 약으로 만든 몸이고 유리턱이라 턱에만 스쳐도 그냥 나가리 되는 KO로 뻗어버리니까, 우리 선수들이 하드웨어는 좋은데 정말 그 공을 던질 수 있는 투구의 체력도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 투구의 체력까지 좋다면 아주 많은 공을 던졌어야 됐고, 그 많은 공을 던진 경험을 토대로 공끝이 꾸준히 이어져서 이 급격하게 구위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구위가 내려와야 되는데 그런 느낌은 잘 안 들었어요. 윤동희 같은 경우도 5이닝을 넘기는 경우가 거의 없고 동재도 그렇고, 이게 개인적으로는 하체에 밸런스가 덜 잡혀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상체는 웨이트로 단단하게 만들 수 있지만 투수들이 과연 얼마나 많은 런닝을 하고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뭐 훈련하는 거를 제가 못 봤으니까. 사실 투수들이 런닝하는 거를 되게 귀찮아하고 싫어하거든요. 근데 명투수들이나 명조련사들, 좋은 코치님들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런닝을 많이 하지 않으면 공끝이 좋아질 수가 없다라는 게 대부분 공통적인 이야기였고, 투수들의 순발력과 그 공을 채는 순간에 힘을 길러주기 위해서 일부러 단기 러닝을 시키는 코치님들이 제법 있으세요. 뭐. 근데 과연 우리 투수들이 그걸 하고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많은 공을 정교한 제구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느냐? 가장 안타까운 건 저는 오치아이 코치가 안 계시는 거예요. 오치아이가 계셨으면 이 선수들이 덜 익은 상태를 조금 더 익고 잘 다듬어질 수 있도록 좀 가다듬어 주셨을 텐데, 특히 오치아이 코치님은 기술적인 면에서도 혹독한 분이지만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빡신 분으로 익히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가장 아까운 건 최충연, 김윤수, 얘들 둘이 구위를 떠나서 얘들 둘의 제구를 정말 잡고 싶어요. 그러니까 윤수가 구속을 2, 3km 낮추고 제구를 잡을 수만 있으면 얘는 필승조의 8이닝을 맡을 셋업이나 마무리가 충분히 가능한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플랜을 짜서 윤수는 어디, 최충연은 어디, 양창섭은 어디 이렇게 포지션을 정해놓고 거기에 맞는 꾸준한 트레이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덮어놓고 여기 써보고 저기 써보고 이거 못하니까 저거 하고 이런 식이 아니고 확실한 역할을 부여하고, 윤수야 너는 마무리다, 뭐 아니면 최충연 네가 마무리다, 포지션을 박아놓고 적어도 거기에 따른 역할에 맞는 훈련과 멘탈을 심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덮어놓고 아, 너 네 공 이 정도 나오니까, 지금 장필준의 운영이 딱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장필준의 공이 좋을 때는 직구가 날리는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이 패스트볼을 던지더라도 그 높은 쪽을 목표로 해서 찍어 넣는 느낌이 들어야 장필준의 컨디션이 좋을 텐데, 바깥쪽 직구를 던지더라도 직선으로 쭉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휘, 휘 날려나가는 느낌의 공이 요즘 많거든요. 그럴 때 장필준의 공은 안 좋을 때예요. 그러니까 3, 4년만 장필준의 공을 봤어도 그게 TV 화면으로도 느껴지는데 왜 코치랑 감독은 그런 상황의 선수를 계속 중요한 상황에 기용을 하고 팀도 선수도 다 힘들게 만드는지 그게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야기를 했던 감독의 역할 중에 선수 운영 부분의 하나거든요. 우리 투수 자체의 인력풀이 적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키워냈을 때 5선발 필승조의 6이닝부터 맞추어 갈 수 있는 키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근데 뭔가 어수선한 느낌이에요. 확실히 누군가에게 어떤 역할을 정확하게 부여를 하고 거기에 따른 플랜으로 선수들을 기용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마구잡이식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구가 안 돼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아무리 좋은 투수라고 갖다 놔도 제구 안 되면 끝이거든요. 윤성환이나 우규민이 살아남았던 건 볼이 빨라서가 아니라고. 제구예요. 백정현이 작년 시즌에 그 FA 로이드를 맞은 듯한 공을 던졌을 때도 사실 백정현이 윽박 지르는 투구는 아니었거든요. 정말 집중하고 공 하나하나를 제구를 하기 위해서 공 하나를 넣고 빼고 하는 그 제구에 노력을 했기 때문에 백정현이 그렇게 좋은 성적을 냈고 우규민이 롱런을 할 수 있는 이유지, 구위는 그 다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제구를 위해서 저는 투수들에게 과연 얼마나 많은 하체 훈련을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싶습니다. 많이 던지는 공이 필요하죠. 그거는 투구에 대한 투구 자체의 체력도 필요하고, 하체가 받쳐주지 않는 투구는 상체로만 던지면 공이 날리고 절대로 묵직한 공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한두 타자 던질 때는 가능하지. 근데 그건 눈속임이야. 조금만 더 던지면 타자들한테 읽힌다고. 두 경기, 세 경기, 10경기 이상 등판을 하게 되면 그 구위가 떨어지는 게 타자들한테 읽혀요. 파울만 쳐보면 알거든.
과연 우리 투수들은 그 복합적인 문제를 어떤 식으로 코칭 스태프가 플랜을 가지고 풀어갈 계획인지 알고 싶습니다. 어떤 플랜을 가지고 그 플랜에 맞게 훈련을 하고 선수들에게 멘탈 케어를 하고 그 역할에 따른 책임감을 부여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이대로 가면 우리 불펜은 많은 좋은 자원을 가지고 그냥 대충 버무려서 막 식탁 위에 올려놓는 것밖에 안 돼요. 누구에게 어떤 자리를 맡길지, 그 자리에 대한 1순위, 2순위가 누군지, 선발은 누구누구 누구에게 역할을 맡겨서 어느 정도 선발로 키워나갈지에 대한 플랜을 가지고 그 플랜에 따른 기초적인 훈련, 가장 기본적인 훈련, 런닝, 투구수 관리, 제구, 이 부분을 어떻게 할지를 정말 꼼꼼한 계획을 가지고 선수들에게 가르쳐주고 훈련을 시키고 선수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투수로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안 되면 이제 오승환 나가고 선발 이렇게 빠지고 뷰캐넌 수아레즈 외국인 용병 잘 던진다 해도 1, 2년이고 그 뒤에 플랜을 어떻게 할 거냐고. 선발 다 나가리 되면 원태인 하나만 볼 거야? 원태인도 체력 관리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투수진은 정말 긴 플랜을 가지고 4년 5년을 가지고 쭉 계획을 안 세워놓으면 정말 날아가기 쉬운 포지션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제발 제발 모든 투수진은 스스로 기초적인 체력 훈련부터 하체 훈련과 투구 체력에 대한 것도 꾸준한 훈련으로 쌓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코치가 그거 가르치라고 있는 거잖아. 오치아이 없다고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둘 수 없는 거잖아요. 제발 더 이상 볼넷질 하는 투수 좀 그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 얘기하다 보면 자꾸 화가 나지?